외로울 때면 나를 생각하세요. 하얀 그대 슬픔이 잠든 그날까지 굿바이 못 잊을 사랑, 굿바이 아름답던 시간.
KBS 해피FM.
57분 교통정보입니다. 오늘 오후 1시에서 7시 사이 예정된 집회와 행진입니다. 서울 동화면세점 앞에서 3천여 명이 모여 집회를 하고요. 이후 효자 치아센터까지 행진을 합니다. 이 집회 관련 준비 작업으로 현재 세종대로 사거리에서 시청역 방향으로 동화면세점 하위 2개 차로가 통제되고 있습니다. 고속도로는 수도권에서 지방 방향 주말 나들이 정체가 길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경부고속도로 부산 방향으로 기흥에서 남사 부근까지 16km 구간 정체고요. 망향휴게소에서 천안분기점 구간 막힙니다. 서울 양양고속도로 양양 방향으로는 강일에서 금남터널까지 19km 정체고 영동고속도로 강릉 방향으로 신갈에서 양지터널까지 정체가 이어지고요. 강원권은 원주에서 4km 구간 막힙니다. 평택 제천고속도로 제천 방향인데요. 청북에서 평택 분기점까지 사고 여파로 정체입니다. 57분 교통정보 이승미였습니다.
전주 반월 3차 세움 펠리피아. 전주 반월 1, 2차 성공 분양에 이은 또 하나의 명작. 전주 반월 3차 세움 펠리피아. 전주 서북부의 새로운 중심이 되다. 어게인 반월 앙코르 펠리피아. 문의 063-212-5200.
여러분, 외롭고 답답하고 짜증난다고요? 좋은 친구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매일 오전 11시 김태현의 가요뱅크와 함께 주세요. 우리 깐부 아이가 깐부야. 깐부 깐부 깐부야. 깐부 깐부 깐부야. 영원한 나의 깐부야.
아, 이거 마스크 끈이 끊어졌네.
모르는 사이지만 서로 배려하고
이거 쓰실래요?
유모차.
문화는 다르지만 서로 도움 주고
고맙습니다. 돈 찔러러 왔어요.
방식은 다르지만 함께 응원하는 우리. 존중과 배려가 우리를 하나로 이어줍니다. 공익광고협의회.
KBS 해피FM 제2라디오입니다.
즐거움과 행복을 주는 KBS 해피 FM.
오늘도 행복한 하루. KBS 해피FM에서 10시를 알려드립니다.